안녕하세요. 다육이와 둥이사랑입니다. 오늘은 음, 저기 옵투샤, 옵투샤를 보여드리려고요. 이 옵투샤가 이 선물 올 때 이게 서비스로 온 거거든요. 서비스로 온 건데 이게 이렇게 물이 들었을 때는 꼭 구슬 같았어요. 저 구슬이래나 보석, 보석 같았었는데 이제 물이 빠지더니 요즘 또 물이 다시 이렇게 들고 있네요. 물이 이렇게 붉은붉은 물이 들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이쁜 색이 또 보석 마냥 나타날 것 같아요. 이거 여름에 물 살짝 살짝 두 번 줬어요. 근데 아무 이상 없고 그대로 있네요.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고요. 이것도 이름 잃어버렸네. 적어서 놨어야 되는데 제가 저기다만 적어놓고 여기다가 안 꽂아가지고 이름을 모르겠네. 요거는 요 새 잎장에 여기가 나왔어요. 이것도 물 한번 흠뻑 먹은 건데 아무 없어요. 아무 이상 없어요. 근데 또 이렇게 물을 달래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저녁에 주고 올라가야 되느나 오늘이 이십 날 팔월 이십 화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안과 갔다가 와서 집에 들려서 이것도 이렇게 촬영해 놓은 건데 이것도 물을 음, 흠뻑 두 번 먹은 건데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. 음, 무조건 아무 이상 없는 거는 아니랍니다. 요 애분이가 요 애분이가 내려와 보니까 이 잎장 두 개가 무름이 온 거예요. 흠뻑 그냥 물 먹고 여기 공간 있죠? 요 공간하고 아 이쪽 이쪽 공간에서 이쪽 공간에서 물을 먹고서는 이 무름이 온 거예요. 잎장 두 개가. 그래서 저기 떼어냈거든요. 그랬는데 요거는 이상 없어요. 짱짱해요. 더 이상은 안 무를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물은 줬지만 이것도 물을 살짝 줬지 이거는 많이 안 줬지. 물을 먹어서 무름이 오고 물을 안 먹어서 무름이 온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무름에 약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음, 레드 에보니. 레드 에보니가 어느 날인가 이렇게 척 쳐져서 치마를 입었어요. 이제 햇빛을, 햇빛이 못 들어오니까. 그랬는데 이렇게 물 달라 소리는 안, 안 하더라고요. 그랬는데 잎장에 한번 여기가 흐늘흐늘해서 지가 물을 줬어요. 물을 주고서는 이제 이렇게 뭐야 물 달라 소리를 안 했는데 근데 내려와 보니까 이 두 개가 이 물을 먹고 있는 게 아니라 하엽이 진 거예요. 이 두 개가 잎장 두 개가. 그래서 이제 핀셋을 띄워주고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요. 이 영상으로는 지금 안 보일 것 같아요. 이 목대가 굵, 굵, 굵은데 짧아도 목대가 굵은데 말을 하자면 목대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살은 다 문드러진 거예요. 물러서. 이 목대가 물러서 문드러지고, 말하자면 쉽게 표현한다면 뼈만 보여요. 뼈. 뼈. 이쪽 반대쪽은 괜찮은데 요쪽만, 요쪽만 살이 물르고 뼈만 있는데 더 이상은 아무 이상 없을 것 같아요. 물러서 있는 게 아니라 하엽이 진 거를 떼어냈거든요. 요거 그래서 이렇게 왜 약간 삐딱해져? 요거 그렇게 하고, 콜로라타. 콜로라타 지가 물 저기 흠뻑 줬다 그랬잖아요. 선물인데 왜 흠뻑 물을 줬냐면 물을 너무 곱해서 물을 흠뻑 줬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와보니까 물 먹어서 무름이로 있는 게 아니라 하엽이로 져 있더라고요. 잎장 세 개가 입, 요, 이쪽에서 잎장 세 개가 하엽으로 져 있어가지고 그냥 두가에다가 그냥 지가 떼어줬어요. 떼어주니까 이렇게 얼굴이 하엽으로, 그러니까 그게 무름이었는지 계속 지켜봐가며 봐야 되는 건데 잎장 세 개를 떼어내니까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어요. 이제 더 이상은 이상무 같은데, 예, 물으면 안 올 것 같아요. 지금 봐가지고요. 그렇게 그 희어소금, 저희 집 희어소금. 이 희어소금이 이 사올 때도 무려 이렇게 많이 물 고프 해놓은 건데 가지고 왔는데 들고 오다 보니까 잎장이 오소소 많이 쏟아졌었어요. 그렇게 하고 물 주고 나니까 잎장이 생기가 돌고, 그래서 이제 이 잎장에서는 그렇게 막 물 고프 해놓은 걸 이렇게 만져보지 않는 이상은 잘 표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물 주고 물 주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잎장이 이렇게 쑥 쏟아진 거야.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잎장이 전부 쏟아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물을 준 거예요. 물을 이거 흠뻑 준 거예요. 굉장히 싱싱해, 싱싱해졌네요. 잎장이. 오늘 준 게 아니라 먼저 영상 올리고선 바로 뒤돌아서 이거 물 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 날, 팔월 이십사일 날 영상 나, 영상 그거 찍을 때 물을 준 거예요. 그랬더니 이렇게 싱싱하게 물을 먹고 이렇게 싱싱하답니다. 그리고 선세이션, 선세이션이 내려와서 보니까 이 잎장에 좀 많이 메꿔졌어요. 물이 찼어요. 말하자면 이렇게 살이 쪘다랄까? 물이 찼어요. 물이. 근데 요렇게로 요 가시를 볼 때는 색이 조금 연두색, 여기는 이제 녹색 계통이잖아요. 근데 얼렁 물 때 이거 이거 무름 물라고 그러나 이렇게 의심스러울 정도인데 무름은 아닐 것 같아요. 근데 여기가 울퉁불퉁 하잖아요. 그게 많이 채워졌어요. 메꿔졌어요. 여기 목대 장난 아니거든요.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보이시나? 목대 이것도 십 년 넘은 화분인데 이거 그때 살 때 삼천 원씩 줬나 사천 원씩 줬나 그런 것 같아요. 그때 살 때도 십 년 넘은, 이거 십 년 넘은 화분이거든요. 이렇게 하고, 예, 예, 오페라 오페라 항진이가 이렇게 됐어요. 지가 이제 이, 이 둘레 이렇게 했을 때 잎장 하나가 수분이 빠져서 그쪽으로만 물을 조금 줬는데 물을 먹어서 그런 건지 그 잎장 수분이 빠질라 그런 게 이렇게 물음이 올라고 그런 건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물을 줬으니까 물 줘서 탈이 왔다고 그렇게 봐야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저기 잎장이 뿌리는 아무 이상 뿌리 쪽에는 이상 없고 잎장이 무름이 와서 이렇게 떼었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요대로 살, 살아줄래나 다시 또 갈래나 그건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너무 미안해나요. 이거 이걸 잘 살렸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요. 아, 이게 보추라고 그러고 오층탑이라고 그러고 이것도 이제 이름도 몰랐는데 이제 유튜브에서 찾은 거잖아요. 근데 팔월 칠일 날 물을 흠뻑 준 거예요. 팔월 칠일 날. 근데 또 물 달래요. 또, 또 물을 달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이거 영상 찍고 나면은 저기 할 거예요. 물 흠뻑 주고 갈 거예요. 이 팔월 칠일 날도 많이 더웠는데 지금은 팔월 칠일만큼 베란다가 안 덥거든요. 그러니까 이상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보초 여기 다 수분 빠져서 찌글거리죠. 찌글. 물 흠뻑 주고 갈 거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또 물꽂이를 하나 했어요. 어, 요거 잎장에 물 달라 그러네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? 요거? 요게 저 며느리가 겨울에 저 저기 다육이 사주고 삼각대 사주고 물감 사줘, 사줄 때 요게 서비스로 온 치설송이거든요. 치설송 핑크 잘하고서 마냥 그렇게 몸살을 아주 하는 거예요. 말도 못하게. 물을 줘도요 이게 아주 그냥 찌글찌글. 그래서 이거 워낙 그런 건가 그랬거든요. 오늘은 와서 뽑아봤어요.
너무 저 잎장 나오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잎장은 그대로예요. 오히려 하엽져서 요런 데로 하엽져서 떨어져서 얼굴이 적어진 거죠. 그래서 지금 뽑아봤더니 이 뿌리가 올 때랑 변함이 없어요. 똑같은 거예요. 올 때랑 변함이 없어서 지가 핑크 잘하고서 물꽂이 해가지고 성공했잖아요. 그래서 그 생각하고 요거 저기 치설송 요거 물꽂이 한 거랍니다. 이 치설송도 두 가지인가 봐요. 이건 이렇게 물들은 거 마냥 이렇게 자주색 치설송이었어요. 올째도 올 적에도. 근데 이제 베란다 햇빛이 안 들어왔는데도 색상은 그냥 요 색깔이더라고요. 요 색깔. 그랬는데 너무 안 커서 목대는 굵어요. 뽑아보니까 목대는 굵은데 세상에 어쩌면 뿌리 활짝이 안 되고, 그렇다고 해서 이 뿌리가 시들어서 간 것도 아니고 물러서 간 것도 아니고 크지도 않고 그대로 있어서 생수통에다가 물 담아가지고 저는 이거 수돗물 받, 받아가지고 바로 여기다 담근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음, 물꽂이 해보려고요. 팔월 이십 날 화요일날. 그렇게 하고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요거 먼저 이거 저기 했을 때 먼저 영상에 이걸 얘기했었나? 이거 영상 촬영했다가 삭제된 영상에서 말씀드렸나? 이건 잘 모르는데 이게 영상에 비치니까 댓글에 음, 제가 만든 거냐고 이렇게 저기 물어보신 분이 계셨었어요. 근데 이건 제가 만든 거는 아니고 이 다둥이 따님이 이렇게 만들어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신 거예요. 이 봄에 벚꽃 흐드러지게 피잖아요. 그거 지고서는 친정집 마당에 이게 핀 꽃인데 그걸 제가 영상에다 올렸더니 그 영상을 보고 이렇게 다둥이 따님이 이렇게 요거를 만들어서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저기 다둥이 따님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이제 다 인자 또 인사드리는 건데, 아, 요거, 요거를 좀, 요거를 잘 키웠어야 되는 건데 요게 이렇게 되는 바람에 너무 조금 저도 좀 마음이 짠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이제 이게 제 생각에는 굶겼으면 괜찮았을 텐데 물을, 물은 진짜 요, 요 정도로, 요 정도로 잎장 요 밑에다가 떨어뜨렸거든요. 미용실 그 중화제병 그 입구 조그맣잖아요. 이렇게 퍽퍽 이렇게 두 번 눌러서 떨어뜨렸는데 이러한 상황이 왔어요. 근데 요 잎장이 물을 많이 다른 것보다 물을 더 많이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잎장에 조금 이상이 있는 거 오늘 다 보여드린 거예요. 여러분 늘 감사하고요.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